안녕하세요. 임영웅 뉴스만을 골라서 전해드리는 임영웅의 아홉 시 뉴스. 네, 오늘 일월 삼십 화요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제가 집에서 옷을 좀 도톰하게 입은 거, 예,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몸이 많이 이제 쾌청해졌는데 목소리가 조금 남아 있습니다. 예, 그래도 우리 구독자님들 생각해서 당연히, 예, 방송을 만들어야죠. 네, 오늘도 뉴스가 좀 재밌는 게 많습니다. 예, 제가 신신당부, 임영웅님이, 예, 신신당부한 이야기가 있죠. 네, 여러분들 나건내챙, 저부터 가슴이 찔립니다만은 나건내챙, 특히 건강검진을 하고 나면은 얼마나 효과가 있느냐, 그 부분에 대한 뭐 옥스포드 대학교의 연구 결과가 오늘 기사에 났더라고요. 네, 그것과 관련된 우리 임영웅님의 신신당부 이야기 전해드리고요. 자, 오늘 또 있죠. 네, 오늘 또 한 번의 투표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날입니다. 네, 지금 아슬아슬 하다고는 하는데, 그러나 우리 영웅시대는 이 아슬아슬 할 때도 반드시 해냈습니다. 네, 그래서 네, 그렇게 걱정하진 않지만은, 그러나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는 이런 모습이 필요하겠죠? 자, 그러면은 제가 오늘 이 사진을 왜 또 가져왔는가 궁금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저희 구독자님 중에 한 분이, 에, 요걸 보내주시면서 이 장소를 꽁띠드 툴레아라고 합니다. 꽁띠드 툴레아. 그래서 꽁띠드 툴레아가 또 하나 사진을 보내왔는데 이 사진을 보내왔거든요. 그래서 이 사진과 이 사진을 비교해 보니까, 아, 이렇게 뒤에 이렇게 있죠. 나무 의자가 있고, 여기에 요 뭐죠? 요거를 여기 뭐라 하죠? 요거, 요거 화분도 있고요. 위에 불빛이 우리 임영웅님이 갔을 때는 요렇게 밝게 빛났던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여기가 어디냐면요, 여기라고 합니다. 압구정 로데오역 오 번 출구에서 가면 된다고 지도상으로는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네요. 꽁띠드 툴레아. 커피 팔면서 이 오후에는 와인바로 바뀌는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꽁띠드 툴레아. 네. 아, 우리 구독자님들 귀신 같아요. 이걸 어떻게 또 찾아내시는지. 그렇죠? 아무튼 대단하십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우리 구독자님 중에 한 분이 어젯밤 꿈 이야기를 했는데, 여러분들도 우리 임영웅님 꿈 자주 꾸시죠? 네, 뭐 이 꿈 꾸고 나서 이 뭐죠? 이, 이 그 로또 복권을, 예, 저희 집사람도 엊그제 샀는데 아유 참 꽝 됐습니다만은, 네. 그러나 희망이 있었죠. 이 꿈 이야기를 하나 보내주셨는데 이렇습니다. 오구님 안녕하세요. 제가 어젯밤에 꿈을 꾸었는데요. 어느 손님이 많은 식당에 줄 서서 기다리는 중에 음식이 나왔네요. 음식 이름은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시키신 분 하며 소리쳐서 깜짝 놀라 잠이 깼어요. 이제 영웅님 노래도 음식으로 먹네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시키신 분, 예, 또 사랑력 이렇게 나오는가 보죠. 네, 사랑력 시키신 분, 네, 또 인생 참가 시키신 분, 이렇게 해서 아, 또 재밌네요. 그죠? 네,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에, 우리 이 구독자님이 별빛 같은 나의 사랑을 늘 좋아하고 자주 부르시다 보니까 이렇게 이것이 음악이 음식으로 바뀌기도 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자, 어제 방송에서 또 우리 영웅님 많이 나온 거 보셨죠? 네. 에, 대구의 우리 희견형님께서 신통방통에 나온 것을 쭉 사진을 캡처해서 보내주셨는데, 신통방통에 보니까 이 하재근님이 나오셔서 역시 우리 임영웅님의 이야기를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여기 나오는 거죠. 신통방통. 김영옥 나문희 팬심, 임영웅 전액 기부로 화답. 몇 번 들어서 알고 있지만은 이렇게 그래도 종합 편성 채널에서 뉴스로 다뤄주니까 얼마나 고맙습니까? 네. 우리 소풍이라는 영화에 우리 임영웅님이 오에스티로 노래가 참여가 됐는데, 여기서 주는 수익금을 그대로 다 기부해 달라고 해서 이것을 이 소풍 제작진 측, 예, 그 로켓 필름이죠. 예, 로켓 필름이라는 제작사에서 그 음원 수익금을 예, 기부를 했다. 부산에 있는 연탄은행에다 기부를 했죠. 네, 그 이야기가 나오면서 김영웅님 지난 이십일일 임영웅 콘서트 관람했다는 이야기. 뭐 김영웅님과 나문희님도 마찬가지죠. 예, 사실 나문희님의 이때 사연이 알려지면서 많은 사람들한테 울림을 줬고, 또 우리 임영웅님도 거기에 화답해서 사인까지 해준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 이야기가 어제 신통방통에 이렇게 자세하게 나왔었습니다.
아, 참 대단합니다. 네, 우리 하나의 아티스트가 이 공연을 하면서 그 공연장에서 있었던 여러 가지 미담들이 그냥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종편에도 또 공중파에도 또 미디어에도 끊임없이 생산 재생산되는 거 보면은 그만큼 우리 임영웅님의 영향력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겠죠. 네. 아마 우리 팬님들도 그런 측면에서는 또 자부심도 가지고 계시지 않, 계시지 않을까 싶어요. 맞죠? 네. 자, 또 어제 핫한 거, 요것도 방송에 나온 거 보셨을 겁니다. 이비에스. 이비에스에 어제 요거 보시죠. 쪽방촌 도시락 배달 완료. 맞습니다. 개청이 이비에스 프로그램에서 시작하는 에, 개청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에, 거기서 에, 우리 영웅시대 에, 활동하는 모습이 아주 소상하게 소개가 됐습니다. 에, 그동안 쪽방촌 도시락 봉사를 사 년 동안 이어온 영웅시대 밴드 나눔 모임이 소개가 됐는데, 아, 그걸 보면서 많은 팬분들이 진짜 내가 영웅시대인 것이 자랑스럽다, 이렇게 느끼시지 않았을까 싶어요. 예, 쪽방촌 도시락 봉사, 요걸 캡처 뜬 거 보니까 이렇게 요건 선명하게 나왔죠. 네, 이렇게 도시락과 함께 이 핫팩도 전달했었는데, 에, 지난번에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렸지만은 이 쪽방촌 도시락 봉사는 에, 그, 이 서울역 뒤쪽에 있는 쪽방촌이 있는데요. 거기에 그, 이 가톨릭, 그 서울 가톨릭 어디 단체에서 끊임없이 후원을 해주는 곳이라고 합니다. 거기에 우리 영웅시대 밴드 나눔 모임이 매달 에, 둘째 주 목요일인가요? 매달 가서 했는데 그것이 오십일곱 번? 아홉 번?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대단하죠? 거기에 이 밴드 나눔 모임의 회원수도 어마어마한데 전국에서 기부를 해서 그 기부된 금액으로 에, 쪽방촌 봉사도 하고 또 연말에 가면은 에, 뭐 세브란스 병원에 병원으로 기부하고 이렇게 어려운 곳에 기부하는데 그것이 한 번이 아니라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해서 사 년 내내 대단한 거 아닙니까? 네. 아마 우리 영웅시대가 앞으로도 지속될 것이기 때문에 그 봉사도 계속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요걸 보면서 또 하나 재밌는 거 난 느꼈는 게요. 우리 영웅시대 분들의 거의 텔레비전 앞에는 요렇게 임영웅님의 사진으로 임영웅님의 굿즈로 많이들 장식되어 있죠. 네, 이 집도 이렇게 보통은 여기다가 네, 이렇게 뭐지 응원봉도 하나 갖다 놓고 이렇게 보통들 하시는데, 여기는 이 집은 이렇게 위에다가 이렇게 사진을 이렇게 쭉 걸어놨네요. 집게로 이렇게 줄을 갖다가 맞춰서 걸어놓고 있고, 여기 달력도, 네, 이번에 굿즈 달력도 갖다가 놨군요. 아, 이렇게 사진을 보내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네, 우리 오구티비 구독자님들 이렇게, 예, 오구티비 구독, 이, 이 방송이 저 혼자 만드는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님들이 만들어주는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제가 어떻게 저걸 다 볼 수 있겠어요? 다 볼 수가 없죠. 그런데 우리 구독자님이 저걸 보시고 캡처 떠서 보내주시고, 또 어떤 분은 카톡으로 빨리 봐라. 사실 저도 어제 어떤 분이 부천에 있는 어떤 분이 봐라고 해서 얼른 봤더니만은 요거까지 봤습니다. 예, 요건 제가 찍은 건데, 예, 요것도 제가 찍었습니다. 많은 이렇게 보라고 해서 보기도 하고 또 보내줘서 보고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구독자님들, 에, 이렇게 같이 나누고 혼자 보기 아까운 거, 그런 장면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찍어서 저한테 보내주시면은 감사하겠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어제 또 엄청난 빅 이벤트가 하나 있었죠. 네, 눈물이 쫙쫙, 네, 짝짝짝, 댄스 댄스, 무슨 뜻인지 아시죠? 네, 제가 어제 오후에 만들었던 영상, 진짜 뭐 표현을, 이 표현 하나가 더 딱 맞는 것 같아요. 기쁨의 눈물이죠. 네. 자, 임영웅님이 올해의 노래 뮤빗 어워즈 올해의 노래 일 등 임영웅, 그 다음에 베스트 솔로 임영웅 압도적으로 일 등, 그 다음에 올해의 아티스트 일 등 했습니다. 이렇게 삼관왕을 차지를 했습니다. 아, 아마 에, 투표에 참여하신 분들도 너무너무 기뻤지 않았을까 싶어요. 내가 일궈냈다. 맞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이 일궈낸 겁니다. 만들어낸 겁니다. 자부심 가지셔도 되고요. 예, 함께 기뻐해야 됩니다. 예, 이렇게 춤추고 박수치고 해야 된다라고. 말이 필요 없어요. 그죠? 네, 말이 필요 없습니다. 댄스 댄스. 네. 오늘 하나 더 있죠. 요거 마무리 좀 잘 지어야 되겠습니다. 네. 우리 물망추의 꿈님께서 어김없이, 예, 적어 보내주셨습니다. 자, 오늘 팬앤스타 베스트 뮤직 결선 삼십 일 오전 열두 시 마감입니다. 오늘 오후가 아니라 오전입니다. 네, 열두 시 마감인데 비광보기는 열한 시까지입니다. 열한 시까지 일찍 서둘러서 비광보기, 기사보기, 사진에 추천 꼭 하고 별 획득해서 투표하기, 별빛님들 우리 함께해요. 해서 자, 팬앤스타 솔로 베스트 뮤직 결선 오늘 화요일 열두 시 마감, 비광보기는 열한 시까지 서둘러 주시고, 주간 솔로 부문 동영상 보기 플러스 별, 티엠에이 시상식 부문 베스트 뮤직 겨울, 겨울 투표 요거 지금 바짝 쫓아왔죠? 네, 노래는 Do or Die. 네, 오늘 삼십 일 화요일 낮 열두 시 네, 결선 투표 열심히 전력 질주해달라라는 네, 문자를 보내셨습니다. 뭐 이 정도 얘기하면 다 알아듣죠? 제가 더 자세하게 얘기하면 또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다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준비한 뉴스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첫 번째 뉴스는 인생찬가. 우리 임영웅님 정규 일 집에 수록되어 있는 인생찬가 음원 영상이 천육백만 뷰를 넘었습니다. 아, 임영웅님의 콘서트 초창기 콘서트에는 이 인생찬가가 거의 마지막에 웅장하게 나왔던 기억이 납니다. 네, 서울 콘서트에서도 그렇게 봤었는데 진짜 가사말도 상당히 의미가 있었죠. 지도도 없이 살아온 내 삶. 네, 그래서 이게 지금 윤명선 작사, 윤명선 작곡, 네, 했는데 인생을 관조하는 시 같은 가사, 그리고 임영웅님의 폭발적인 가창력이 맞물리면서 아, 진짜 대단하죠. 묵직한 울림으로 다가오는 인생 찬가, 마음이 움직이는 마성의 음색, 가슴 벅찬 뭉클함이 듣는 이들을 위로하는 멋진 곡이다. 이렇게 소개를 했는데요. 가사말을 보니까는 네, 언제 봐도 네, 꿈처럼 지나간 시간, 나는 무엇을 찾고 싶었나. 지도도 없이 걸어온 삶을 후회하지 않으리. 떠난 어제는 떠날 오늘로 남겨지기도 하지. 나의 친구여, 나의 형제여, 내 이름을 불러주요. 미안하다, 나의 인생아. 앞만 보며 살아왔구나. 찬란한 순간이여 영원하라.
이렇게 지금 하고, 이 절은 내일은 처음 가는 길, 언제나 또 두려워, 언제나처럼 또 두려워, 버들강아지 활짝 웃는 날 후회하지 않으리, 비가 내리면 노래하리, 눈이 내려도 좋아, 나의 친구여 나의 형제여 내 이름을 불러주오, 미안하다 나의 인생아, 앞만 보며 살아왔구나, 찬란한 순간이여 영원하라. 아, 미안하다 나의 인생아, 앞만 보며 살아왔구나. 네, 맞습니다. 이제는 옆에도 보고, 네, 주변도 챙기고 또 임영웅님을 통해서 즐겁게, 네, 살아야 되겠죠. 그런 아무튼 이런 가사말도 멋진 우리 임영웅님의 에, 인생 찬가가 천육백만 뷰를 넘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고비 때마다 또 노래도 한번 보면서 가사말도 익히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네. 자, 재밌는 뉴스가 또 하나 났더라고요. 멜론 차트 사 주차 장르별로 나눠놨는데요. 우리 임영웅님은 어디에 가 있느냐? 네, 임영웅님 보니까는 장르별로는 영웅님이 발라드의 일 위로 가 있습니다. 발라드 일 위. 나눠봤더니만은 지금 댄스는 뉴진스, 발라드 임영웅, 락, 메탈 이무진, 알앤비, 소울, 빅나티 이렇게 나가 있습니다. 포크, 볼빨간 사춘기. 우리 임영웅님은 이제 트롯 가수가 아니라 발라드 가수고 또 다양한 장르의 두각을 나타내는 가수다. 이런 것이 분명하게 여기에 나온 겁니다. 네. 그렇죠? 경연대회 때만 네, 임영웅님이 트로트 경연대회에 나갔을 뿐이지 그 이후로 진짜 요즘 모래알갱이, 그렇죠? 또 산을도 또 마찬가지죠. 이런 노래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심금을 울리고 많이 회자가 되고 불려지고 하는 걸 보면은 임영웅님은 발라드 가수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근데 또 발라드 가수로 묶어두기는 또 아깝죠. 그래서 임영웅은 노래가 임영웅의 장르다 이렇게 표현을 하지 않습니까? 예. 발라드를 불러도 좋고 트로트를 불러도 담백하면서 고급지고, 예. 그렇지 않습니까? 예. 담백하고 고급지고 격이 다르죠. 예. 또 어떤 팝을 불러도 그렇고 어떤 노래들 댄스, 이디엠을 불러도 그렇고 어떤 걸 불러도 하나의 장르를 형성한다라고 보는데요. 오늘 아무튼 탑스타 뉴스에서 장르별로 점유율을 봤더니만 이렇게 나왔더라라는 얘기입니다. 자, 상암벌 입성을 앞둔 임영웅 트로픽 남자 일 위. 이건 스포츠 동아에서 조사하는 거죠. 트로픽. 네, 그래도 꾸준히 우리 영웅님이 일 위를 달리고 있네요. 네. 자, 시간 되실 때 꼭 하세요. 영웅님이 팬들에게 신신당부한 것. 이 한국경제 건강톡에서 썼는데, 내가 이 뉴스를 보면서 야, 이런 효과가 있었구나. 우리 임영웅님이 이런 뜻에서 이 얘기를 했구나. 이거를 알게 됐습니다. 예, 진짜 비공식 건강검진 홍보대사죠. 우리 영웅님이. 뭐 충분히 저도 오늘 건강검진 예약을 했었는데 아니 감기 때문에 며칠 좀 미뤄야 될 것 같아요. 예, 어쩔 수 없이. 네. 자, 여기 보니까는 재밌는 것이 시작은 이렇게 됐었죠. 우리 엄마 아빠 건강검진 좀 받으시게, 예, 받으시라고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라고 해서 영웅님이 이 따님의 이야기를 듣고 다시 본인이 에스엔에스에다가 올렸죠. 그러면서 콘서트 때마다 검진 받으라는 이야기를 몇 차례 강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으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검진을 받고, 아, 이 뭐랄까 용종을 떼어내고 또 초기 암을 발견해서 치료하고 이렇게 하신 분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맞습니다. 그냥 가만히 있었더라면은 그게 큰 위험으로 다가왔을 텐데, 그래도 이번 기회에 이렇게 해서 했는데, 에, 영국 옥스포드 대학에서 옥스포드 대학의 교수 맥크레큰 교수팀이 에, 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국민보건서비스 프로그램 참가자 구만 칠천 명을 구 년 동안 관찰을 했대요. 그러니까 건강검진 받는 사람, 건강검진 잘 안 받는 사람 하고 비교를 한 거죠. 몇 년간이나? 구 년간이나 구만 명을 대상으로. 의학적인 거는 이렇게 정확한 통계와 함께 숫자가 많아야지 신뢰가 가잖아요. 그렇게 해서 쭉 조사를 했다고 하는데, 에, 여기 있죠. 이천육 년 구만 명을 모집해서 검진에 참여하고 해서 질환에 대해서 평가를 쭉 했는데, 고혈압, 당뇨, 콜레스테롤, 뇌졸중, 치매, 심근경색 이런 것들 쭉 해서 사망 원인인데 여기 보세요. 분석한 결과 검진에 참여한 사람은 참여하지 않은 사람보다 모든 원인에 의한 사망률과 심혈관 질환의 사망률이 이십삼 퍼센트 낮은 것으로 나타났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검진을 받지 않은 사람들보다 검진을 받은 사람들이 이십삼 퍼센트나 사망률이 떨어지더라는 얘기입니다. 그 질병 위험도에서도 건강검진에 참여한 자가 비참여자보다 이 간경변 진단율이 사십사 퍼센트 낮았다. 치매 십구 퍼센트, 심근경색 십오 퍼센트, 심방세동 구 퍼센트, 급성 신장 손상 이십삼 퍼센트 각각 낮다는 겁니다. 그래서 건강검진, 특히 정기적인 건강검진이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이거는 뭐 옥스포드뿐만이 아닙니다. 서울대학교에서도 박상민 서울대학교 교수님도 네, 건강보험공단 데이터를 활용해서 분석을 했었는데 남녀 사백십이만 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는데요. 검진을 받지 않은 이십, 삼십 대 받지 않는 대상자에 비해서 사망 위험률이 십칠 퍼센트 감소했고 특히 심장 심혈관 질환 사망자는 이십 퍼센트가 낮아졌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이렇게 데이터가 나온 겁니다. 우리 임영웅님은 이제 그 따님의 이야기로 어떤 우리 구독자님 팬들의 따님의 이야기로 해서 엄마 아빠들한테 건강검진 좀 받아, 받으라고 하세요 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이 효과가 얼마나 크게 났습니까? 그런데 이 자료를 보니까 영국의 옥스퍼드 자료나 서울대학교 교수님의 분석 자료에 의하면은 검진을 받는 사람과 안 받는 사람들이 이렇게 사망률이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뭐 일 년에 한 번 받으실 것도 있고 이 뭐 대장암 같 대장암 대장 보는 거는 뭐 오 년에 한 번, 만약에 용종을 떼면은 뭐 삼 년에 한 번 이렇게 의사 선생님이 한다고 합니다. 그거는 의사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하면 되는데 에, 정기적으로 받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강조하는 것 같습니다. 자, 시작할 때는 코가 괜찮았는데 또 시작하고 나니까 조금 맹맹거려서 좀 죄송합니다. 네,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고 빨리 쾌청하게 나와서 일처리를 해야 되는데, 사실 어제 에, 이걸 정리를 하려고 했었는데 제가 어제 몸이 도저히 아파갖고 어제 우리 뭐죠? 급하게 말씀을 드려서 이거 정리를 못했습니다. 네. 오늘도 몸이 좀 더 괜찮아지고 한 내일쯤에 우리 다시 우리 우리 저기 뭐야 빛나백님 연락드려서 같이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제가 어제 몸이 아파갖고 도저히 하루 종일 집에서 에, 먹고 자고 먹고 자고만 했는데 에, 많이 몸은 회복됐는데 코가 조금 남아 있습니다. 네, 이해해 주시고요. 빨리 정리를 얼른 해서 에, 받아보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에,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네, 오늘 시간은 조금 당겨졌지만은 요 정도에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하고, 자, 나가실 때, 나가실 때 낙원대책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은 낙원대책 올해는 꼭 검진 한번 받아야 되겠다. 예, 이 연말로 가면요, 검진도 이 막 밀립니다. 밀리니까 이 일, 이월 달에 받는 게 좋대요. 네, 일, 이월 달에 받는 게 좋고 꼭 한 번씩 받으셔서 네, 미리미리 예방도 하고 또 한번 받고 나면 기분도 좋지 않습니까? 네, 걱정하는 것도 싹 사라지고, 괜히 검진 안 받으시고 그냥 걱정만 계속 하시는 것보다는 차라리 얼른 검진 받고 약을 드시면서 거, 걱정을 덜어내는 게 그게 훨씬 더 좋을 것 같다 싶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임영웅 띄우고 낙원대책 아시겠죠? 네. 건강검진 이렇게 쓸까요? 오늘은 건강검진. 네. 우리 임영웅님의 이 얘기를 들어보면은 당연히 검진을 받아야 되겠죠? 네. 임영웅 띄우고 건강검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건행. 고마워요. 네.